안녕하세요. 옥상텃밭 이야기입니다. 연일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죠. 지금도요, 온도가 35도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런데도 여기 파란 잎을 보이면서 예쁘게 잘 자라주고 있는 식물이 있습니다. 정말 자랑하고 칭찬해주고 싶어요. 이름은 학난 또는 워킹 아이리스, 또 이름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네오마리카 그라실리스. 세 가지 이름을 가진 이 난은 정말 보기에도 아주 이쁘죠. 그런데 화분이 두 화분이 있습니다. 한 화분이 있고 여기에도 이렇게 있어요. 이 무더운 <laughs> 여름 날씨 잘 견디고 있는데요. 이게 런너를 이렇게 길게 뻗들였습니다. 런너를 뻗트리고요, 이렇게 자구들을 달고 있습니다. 아우, 신기하죠. 그런데 이번에는 제가 워킹 아이리스가 아니고 나비란, 여러분들이 공기 정화식물로 잘 기르시는 나비란을 여기에 데리고 왔습니다. 나비란도 이 워킹 아이리스하고 비슷한 성격이 있어요. 여기 봐주시면은 이렇게 런너를 길게 뻗트려 가지고서 런너 그 넓이는 조금 좁아요. 여기 워킹 아이리스는 이렇게 넓은 편인데요. 넓은 편이죠. 근데 여기는 좁으면서도 이렇게 또 자구는 많이 달고 있습니다. 이게 공기 정화식물로 또 집 안에서 실내에서도 많이 기르고 있죠. 그래서 저도요, 실내에서도 기르는데, 그러면은 이 자구 번식을 어떻게 하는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자구들을요, 그냥 두지 않고 제가 이렇게 모두 한번 이렇게 잘라봤습니다. 잘라서 물에다 꽂아 줬더니요, 어머 세상에, 여름철이라 그런지 뿌리가 이렇게 잘 내렸어요. 이거 하나하나 이쁜 하얀 컵에다 이렇게 물에다 담궈서 수경으로 길러도 되고요. 여기는 제가 흙에다 꽂아줬습니다. 흙에다 꽂아줘도 뿌리를 잘 내립니다. 꽃말은 뭐 행운이 찾아온다, 그러한 말을 가지고 있는 나비가 말씀드렸고요. 이번에는 중점적으로 워킹 아이리스, 여러분들이 몹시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해서 워킹 아이리스인가. 이거 보세요. 땅이 넓으면은 이렇게 긴 런너를 뻗트리면서 자구를 여기다가 이렇게 내리면 번식이 됩니다. 이 자구가요, 여기 화분 한번 보시면은 여기도 이렇게 작은 이렇게 자구가 나와 있죠. 이런 식으로 번식이 되는데요. 그래서 워킹 아이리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번식을 했습니다. 물에다도 꽂아줬어요. 물에다 꽂아줬더니 여기 보시면은 뿌리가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많이는 안 내리는데요. 나비란처럼은 그렇게 쉽게 안 내리네요.
그러면 몇 센티미터일 때 자구를 자르면 제일 좋을까? 한 6, 7, 8센티미터일 때 잘라서 이렇게, 이거는 제가 <laughs> 이렇게 물에다 꽂았는데 조금 어린 자구를 이렇게 심어놨나 봐요. 뿌리가 한 뿌리씩은 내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물에다 꽂기도 하고요. 흙에다가 직접 이렇게 심어요. 제가 이거를 한번 흔들어 봤더니 단단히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워킹 아이리스를 이렇게 자구를 떼서 화분에 직접 심는 방법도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자구를, 이게 소독된 가위입니다. 자구를 한번 잘라 볼게요. 그냥 땅이 넓으면 이대로 두면은 되는데 제가 한 이 정도에서 자르고요. 여기를 조금 이렇게 껍질을 이렇게 벗겨주면서 또 하나가 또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흙에다 한번 이렇게 꽂아주면은, 이건 준비된 화분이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꽂아주면은 며칠 있으면 뿌리를 잘 내릴 겁니다. 그래서 이름이 워킹 아이리스. 아, 꽃은 제가 5월 달에 쇼츠로도 <laughs> 올려드렸는데요. 영상을. 꽃이 참 이쁩니다. 학처럼 아주 그 고고한 모습을 보여주는 학란, 그렇습니다. 그런데 아쉬운 점은 이게 오래 가질 못해요. 하루를 못 넘기고 이렇게 꽃이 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넌너를 길게 뻗트리면서 자구는 이렇게 많이 번식을 시킵니다. 그러면은 이 자구를 잘라준 이 넌너를 제가 이렇게 잘라 주겠습니다. 이렇게 잘라 주면서 모주와 <laughs> 이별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하고 여기 지금 달려있는 이 자구들은 제가 시간 나는 대로 또 한번 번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물에다 꽂는 것보다는 흙에다 직접 꽂는 게 훨씬 뿌리를 빨리 <laughs> 내릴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시청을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